자, 701번부터 세라피나 비논이라고 하는 76세 먹은 이태리 여성. 자, 문제화 되지 않았지만은 76세를 먹었다라는 말이 woman이라는 명사를 꾸미고 있기 때문에 76 다음에 year에 s가 없죠. 한번 문제 풀어봤던 기억이 날 거예요, 최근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year 다음에 s를 넣어놓고 x표로 지우는 식으로 표시를 해놓으면 좋겠어요. 물론 오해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것이 문장 뒤로 가서 어떤 사람이 76세다라고 얘기할 때는 76 years old 이래야 되겠지, 그치? 근데 지금은 명사 앞에서 형용사적으로 쓰였을 때는 s를 붙이지 않는다 이 얘기니까 오해하지 말고. Still gets up at 5 in the morning. 새벽 5시에 일어나서 milk cows. 자, 지금 보니까 구조상 milk가 동사로 쓰일 수밖에 없는 구조죠. cow를 milk한다. 젖짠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는. 그렇죠. 그래서 영어에서 명사는 모두 동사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을 언제나 갖고 있어요. 사전에 없어도. 그래서 영어에서는 어순이 중요한 거야. 그건 어순이 결정하는 거야. 그런 다음에 she cooks a huge breakfast. 그렇죠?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clean the house 하고 depending upon the weather, 날씨와 time of year, 1년의 어떤 절기 때에 따라서 either takes the herd, 그 소의 가축의 무리죠. 무리들을 끌고 meadow, 목초지로 가든지 tends the orchard, 과수원을 돌보든지 carves some wool, 밑에 card라는 말이 양털 등을 빗질하여 다듬다. 이거 합니다. In summer, 여름이 되면 spends weeks on the high pasture. 아주 높이 있는 목초지에서 pasture. 아까 위에 meadow가 있지만 비슷한 말이죠. Pasture. Cutting hay, 건초 꼴을 베거나 then carry huge piles of it. 그 어마어마한 더미를 on her head, 머리에 지고 the several miles, 몇 마일 down to the barn, 헛강까지 옵니다. She could reach the barn in half the time. 그렇죠. 그래서 half the time이니까 반절 시간이면 옵니다. 반절이면 와요. If she took a direct route. 그렇죠. 직접적인 길을 선택하면은 반절 시간이면은 옵니다. 하지만 she prefer following invisible winding trail. Winding이라 그러면 안 되죠. Winding이죠. 여기서는 구불구불한. 그렇죠. 우리 야구할 때 투수가 뒤로 공 말아 올리는 동작을 뭐라 그래요? 와인드업 한다 그러잖아요. 그 wind란 말이에요. 그 구불구불한 invisible, 눈에 잘 띄지도 않는 오솔길을 따라와서 save the slope, 그 산 사면 산의 비탈길 이런 것들을 erosion, 침식 부식으로부터. 그러니까 굉장히 또 친환경적인 할머니예요.
그러면서 오늘 수업에 나왔지만은 금방 읽은 부분 중에서 the half time이 아니라 half the time이라고 어순이 나와 있죠. 그래서 하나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내가 뭐라고 얘기했죠? All하고 뭐라 그랬어? Both라 그랬죠. Half. Half도 배수사 일종이에요. Half는 몇 배지? 반배잖아. 반배. 그렇죠? 그래서 half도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all, both, half는 어순에서 항상 1번에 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거예요. 자, when Serafina was asked. 자, 질문을 받습니다. What does she enjoy doing most in life? 인생에서 제일 즐기는 게 무엇입니까? 지금 보세요. What does she enjoy? What does she enjoy? 뭘 즐기시나요? 라는 직접 의문문에 조동사 do가 들어왔잖아. 근데 지금 이거는 간접 의문문이죠. 대체로 수험생들은 간접 의문문을 잘하더라고. 의문사, 주어 동사. 그렇죠? 그래서 does가 빠져야 정상이 되겠죠. 그렇죠? Does를 빼야 정상이죠. 그래서 what she, 자, does가 빠지면 enjoy에 뭐가 붙어야 돼요? S가 붙어야 되죠. 그렇죠? What she enjoys. 그래서 두 가지를 다 고쳐야 맞는 거예요, 원래는요. 그러자 she had no trouble ing. Had no trouble ing는 어렵지 않게 대답을 한다. Ing 하는데 trouble이 없다. 아주 어렵지 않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주 편안하고 쉽게 milking the cow 위에 있는 거죠. 젖짜고 데리고 목초지 가고 과수원 돌보고 양털 빗질해서 다듬고. In effect, what she enjoys most. 그녀가 가장 즐기는 것은 what she has been doing for a living all along. 줄곧 for a living. 생계를 위해서 그녀가 해왔던 것이 가장 즐기는 거예요. 내가 수업을 준비하면서 이 부분을 어제 밤에 읽으면서 너무 부럽더라고. 그렇죠? 자기 직업이 가장 즐거워. 하루하루가 얼마나 즐겁겠어요. 그렇죠? 여러분이나 나나 이런 삶을 살도록 노력합시다. In her own words, 그녀의 말을 빌리자면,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녀의 말을 빌리자면, It gives me a great satisfaction. 나에게 엄청난 만족을 줍니다. 자, 이제 평행으로 배열하는 겁니다. 평행으로 배열한다라고 하는 것은 등위 접속사 and나 or를 사이에 두고 똑같은 문장 구조를 쓴다는 얘기예요. To be outdoor, 밖에 나가는 거, to talk with people, 사람하고 얘기하는 거, 갑자기 being 나오면 안 되겠죠. 뭐라 그래야 돼요? To be with my animal, 동물들과 있는 거, 이런 거를 평행 구조 또는 평형 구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같은 문법성을 배열한다 이 얘기죠. To be with my animals. I talk to everybody. 나는 모든 자들, 식물, 새, 꽃, 동물 얘기합니다. Everything in nature keep you company. 자연의 모든 것은 당신을 company, 친구로 만듭니다. You see nature progress every day.
자연이 날마다 전진해 나가는 것을, 발전해 나가는 것을, 자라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When she was asked what she would do, 뭐 하겠느냐? If she had all the time and money in the world, 세상의 시간과 돈을 모두 다 가진다면 세라피나가 웃으면서 repeated the same list of activity, 똑같은 것을 반복했다. 704번 정답 나왔어요. 돈이 많아도 하던 거 할 것이다. 704번에 4번이 나왔습니다. It's not that. 그렇죠. It's not that. 이때 이 번역을 잘해야 돼. 이 that은 because의 의미예요. 그렇죠. It's not that. 세라피나가 ignorant of the alternative offered by urban life. 도시 삶에 의해 제공되는 alternative. 어떠한 선택, 어떤 양자택일. 도시 삶에서 택할 수 있는 거를 몰라서가 아닙니다. She watches television occasionally. 이따금 TV도 보고요. Reads magazines, 뉴스 magazine도 봅니다. But their more fashionable and modern way of life. 그들의 보다 fashionable하고 현대적인 삶의 방식이 does not attract 세라피나를 매료시키지 못합니다. 그녀는 그녀가 우주, 좀 어색하죠, 번역이? 이 지구, 자기의 환경에서 하고 있는 그 역할에 뭐 한다 들어가야 돼요? 만족합니다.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701번에 만족한다는 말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content라는 말이 content 이렇게 읽으면 목차 뭐 이런 뜻도 되는데 content 이러면은 만족시키다, 만족한 이런 형용사도 되고요. 그래서 701번에 1번, 702번에서는 간접 의문문의 어순을 맞추는 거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703번에서는 평형 구조에 의해서 to부정사 연결시켜야 되고요. 704번은 지엽적인 정보였다. 그렇죠. 단순 번역 능력을 측정하는 정답이 4번이었다.